일본 시가현 코카시의 미나구치 센츄리 호텔 앞에서 한번 네, 주변 경치를 찍고 있습니다. 오늘이 시월 중순입니다. 평일인데 요 호텔이 좋은 것은 십 층 정도의 건물인데, 아, 바로 옆에 알렉스 시네마 영화관이 있고, 그 옆에는 또, 어, 스포츠 골프 용품을 팔고 있고, 저기는 또 대형마트가 Al Plaza가 아주 큰 곳이 있습니다. Al Plaza가 상당히 크네요. 이게 시가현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디브이디 미래서방 고가로 매수한다고 써놨고, 이거는 이제 책방하고 책이나 디브이디로 게임, 비디오, 씨디를 빌려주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 영어 한문으로는 수구, 물숫자에다가 입구자인데 저거를 에, 미저락하지 않고 미나구치로 발음합니다. 미나구치, 훈독으로 미나구치 센츄리 호텔이라고 이래 되어 있습니다. 호텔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한 십 층 건물입니다. 여기서 에, 사박 오일을 우리가 하, 묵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층 로비에 커피하고 음료수를 스물네 시간 공짜로 줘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요게 이제 입구입니다. 여기가 이제 프론트고요. 일 층에. 여기가 이제 또 대형 목욕탕이 여기 일 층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빗이라든가 이런 것을 필요한 사람은 갖다 쓸 수가 있습니다. 치약, 칫솔 이런 게 있고요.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커피하고 이런 음료수를 이렇게 스물네 시간 먹을 수 있어 가지고 그게 아주 내가 보기에는 상당히 좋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커피도 종류별로 이렇게 있고요. 예. 예. 여기 이 층에 이제 레스토랑이 있고, 일 층이 여기가 이제 카운터 로, 로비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